이야, 바람이 시원합니다. 춥지 않아요. 상쾌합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가자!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지금 바람 방향은 제 등 뒤에서 불거든요. 늘 이 코스 같은 경우는 바람이 등 뒤에서 불어서 해운대까지, 반환점까지 바람을 등 뒤에 받고 가게 됩니다. 운동하는 데 있어서 바람 방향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특히 겨울철에 영하의 날씨에 바람 세기도 강하죠. 그 바람을 정면에서 받고 출발하는 거랑 등 뒤에서 받고 출발하는 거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만약 여기가 우리 집이다. 운동을 나왔습니다. 운동을 나온 상태에서 운동 출발지를 바람을 등 뒤로 받고 하느냐, 혹은 배경이 좋다, 풍경이 좋다, 어, 코스가 마음에 든다 이래서 바람을 정면에 받고 출발을 하느냐, 이 차이에서 바람 방향에 우선을 둬야 될 것입니다. 만약 출발에서부터 바람 방향을 정면에서 받게 되면 운동 의지도 많이 꺾이고 운동 페이스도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긴 시간 동안 혹은 많은 거리를 달리지 못합니다. 오늘 제가 달리는 코스를 십오 킬로미터라고 그런다면 칠 킬로미터는 등 뒤에서 초반에 받고 반환을 해서 또 칠 킬로미터는 정면에서 받게 됩니다. 만약에 영하의 날씨에 강풍을 정면에서 받고 운동을 시작한다. 운동이 제대로 될 수가 없을 겁니다. 초반에 등 뒤에서 바람이 부는 것과 반환해서 정면에서 바람을 맞으면서 오는 것, 기록 차이는요, 반환해서 정면에서 바람을 받으면서 달려도 페이스는 훨씬 더 좋습니다. 반환해서 정면 바람을 받아도 기록이 훨씬 더 좋다는 거죠. 제가 지금 조깅하면서 달리니까 보는데 누가 또 여기에 자전거 도로입니다. 바위를 놔뒀습니다.
어두울 때 자전거 타고 가다 보면 저런 바위를 쉽게 발견 못하지, 발견 못해서 잘못하면 사고 납니다. 이상한 사람들 많아요. 돌아올 때 정면 바람을 받고 운동하는 것이 훈련 내용도 더 좋기 때문에 운동 방향 설정을 바람을 등지고 출발을 하자. 지금 등 뒤에서 바람이 불어서 아주 서서히 달리는데 떠밀려가는 느낌입니다. 여기에서 빨리 달리든 천천히 달리든 페이스는 갈 때 등 뒤에서 불어도 올 때 강한 바람이 불어도 올 때 페이스가 더 빨라집니다. 여기에서 바람직한 훈련이 뒤에서 바람이 분다고 너무 빨리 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의식적으로 너무 빨리 달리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오히려 반환해서 정면에서 강하게 바람 불 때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속도를 높이는 게 바른 훈련입니다. 야, 오늘 여섯 시 돼서 집에서 나왔거든요. 아침 햇살이 야, 부담됩니다. 반환에서는 속도를 높여서 가야 되는데 어제 빡세게 달렸기 때문에 회복주를 달리기 때문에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제 요가는 요가 하시는 분 계세요.
해운대에서 저렇게 요가하는 거 보기 좋지 않습니까? 해운대에서는 뭘 해도 보기 좋습니다. 자, 이제 해운대 빠져나갑니다. 황금호랑이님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도 뛰십니까?
자, 예, 아, 멋지다.
아이고, 아이고, 좀 쉬, 쉬.
다리는 괜찮습니까?
예. 아이고, 쉬지도 않으시고, 바로 타라시네.
예. 자, 운동 가세요. 예, 예, 화이팅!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턴에서 돌아갈 때 정면 바람은 좋은 훈련이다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부딪힙니다. 아, 다 왔습니다. 오늘은 시계를 차지 않았습니다. 아, 운동 시간이 한 시간 반쯤 됐을 겁니다. 오늘은 십사 점 칠 킬로미터 가벼운 조깅을 했습니다. 운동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운동을 혼자서 잘 하시는 분들은 운동 방향 이런 거 따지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운동에 조금 초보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운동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운동 시작이라든지 운동 페이스라든지 이런데 운동 방향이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운동 방향을 고려해서 운동 시작점을 출발을 해 보십시오. 이야, 네, 다 자고 있습니다. 와이프 여섯 시다.